2022 단국대 자연계 오후 문제. 우리가 단국대 인문계 오전, 단국대 인문계 오후, 단국대 자연계 오전은 어제 수업 중에 다 풀었고요. 자, 오늘은 단국대 자연계 오후, 지금은 지금 화요일, 지금 자정입니다. 자, 지금 이번 토요일 날 단국대 응시하는 YBM 편입 수강생이 있어서 지금 자정의 시간이지만 선생님이 또 보강을 합니다. 자, 지금 카톡 단톡방으로 지금 보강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여러분들 많이 초조할 겁니다. 어쨌든 간에 이 초조할수록 공부를 통해서 그 초조함을 무너뜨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연계 오후 <clears throat> 남아있는 문법 문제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시고 수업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핵심을 보세요. 콤마 옆에 보면 with가 보이죠. 그리고 profit line이죠. 수익선이죠. 이게 이제 목적어가 되고, 그러면 이제 blank가 목적보어가 되죠. 이것을 우리는 바로 플랫폼 문법에서 부대 상황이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부대 상황에 있어서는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해석 관계에 따라서 이 목적보어가 ing, pp가 결정이 된다 했죠. 그래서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뭐뭐가 뭐뭐하다. 그런 주어 동사의 어순일 때는 여기 ing가 나오고, 그리고 해석은 부대 상황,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하고, 이 목적보어가 목적어 목적보어가 뭐뭐를 뭐뭐하다, 누구에게 뭐뭐하다라는 목적어 타동사 어순이 될 때는 이 부분이 pp가 온다겠죠. 그리고 부대 상황 해석은 바로 목적어가 뭐뭐 되어지면서, 뭐뭐 되면서라고 해석했습니다. 자, 이거 이해했으면 예라고 부탁합니다. 자, 댓글 부탁합니다. <clears throat> 자, 단국대 응시하는 분은 기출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출제 흐름을 잘 읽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수익선이 than before, 이전보다 much higher, 훨씬 더 높다 이 말이죠. 그러면 profit line하고 여기 be동사의 해석 관계는 수익선이 더 높다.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해석되기 때문에 이 목적보어는 바로 ing가 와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전체 해석을 해보면요. 자, from 뭐뭐로부터, 뭐로부터 이 corporate transaction point of view, 기업의 transaction은 거래죠. 어떤 기업의 어떤 거래의 어떤 견해의 관점에서부터 the company, 그 회사는 is well positioned, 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회사가 지금 잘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에 수익선 자체가 이전보다 훨씬 더 높게 있으면서 이 말이죠. 그래서 이건 부대 상황을 이해하는 문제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 문제는 관계대명사에 ever 붙이면 우리는 그것을 바로 복합 관계대명사라고 플랫폼 문법에서 배웠고요.